오천억의 가격을 보여주는 아이콘 호나우지뉴 오카. 사람들은 말합니다. 호나우지뉴 성능 개썩었다고.
콘지뉴 아직도 쓰는 사람 있나요?
안 쓰는 데는 이유가 있다.
세판만의 이적시장 침투.
하지만 호나우지뉴의 감성과 미패, 그리고 무엇보다 지리는 드리블을 보며 우리는 호나우지뉴를 써야만 하는 이유를 애써 찾아보려 노력합니다. 지리는 속가, 높은 커브 스탯, 미친 드리블과 볼 컨트롤에 몰빵된 스탯을 보며 역시 지뉴는 지뉴라고 말합니다. 무엇보다 너무나도 잘 구현된 페이스온과 노란색 유니폼의 감성은 그 시절 축구신 지뉴를 떠올리게 만듭니다. 게임에서 지뉴의 플레이를 되살려보고자 많은 피파 유저들이 쉬프트키를 연타하지만 정작 부족한 손가락 탓에 축구신을 브라질 농부 삼으로 만들어버리는 우리들, 차라리 드리블보다 침투나 슈팅 스탯을 더 높여줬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지뉴는 지뉴입니다. 한 번씩 넣어주는 깔끔한 플레이와 모두를 제치고 골을 넣었을 때 그 카타르시스는 우리가 지뉴를 포기할 수 없게 만드는 하나의 이유가 됩니다. 많은 이들이 아쉬워하지만 포기하기엔 너무나 아까운 호나우지뉴. 앞으로 있을 재평가 때 부디 호나우지뉴다운 플레이를 할 수 있게 깔끔하게 버프 받기를 간절히 소원해봅니다.
우리 진유 그래도 애는 착해요.
오천억 아이콘 호나우지뉴 재평가 있을 때까지 다들 존버가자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 좀 눌러줘요.